책 읽는 부산, 생각하는 시민, 토론하는 사회를 열어가는 원북원 부산운동이 올해 십육 주년을 맞았습니다. 시민의 투표로 한 권의 책을 선정해 일 년 동안 시민이 함께 독서 활동에 참여하는 뜻깊은 사업인데요. 이천십구 년 시민의 선택을 기다리는 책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? 부산시민도서관은 공공도서관 홈페이지와 초중고등학교 도서관 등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이천십구 년 원북원 부산운동 도서 선정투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원북원 부산운동 운영위원회는 시민들이 추천한 사백십오 권의 도서 가운데 단계적으로 압축하는 방식을 통해 최종 후보 도서 선정 작업을 해왔는데요. 그 결과 지혜로운 화법에 대해 알려주는 말의 서랍을 비롯해 미래 세대를 위한 재미있는 인문 에세이, 배우고 생각하고 연결하고, 아름다운 청소년 성장소설, 산책을 듣는 시간, 건축과 공간을 통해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어디서 살 것인가, 소수자의 삶에 대한 성찰을 담은 후아유 등 다섯 권이 최종 후보에 올랐습니다. 이들 도서는 한 달간 마흔 개 공공도서관과 초중고등학교와 대학 도서관, 작은 도서관 등에 비치되고 책을 읽은 시민들의 투표를 통해 이천십구 원북원 부산운동의 최종 도서로 선정됩니다. 이천사 년 괭이부리말 아이들을 시작으로 부산 시민의 독서 문화를 이끌어온 원북원 부산운동. 오는 삼월 십구일까지 이어질 투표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.